안녕하세요. 돈이 인사해야지 다 들려. 도윤이가 지금 저희 동굴 탐험 하고 있는데요. 지금 사실 이불 속에 들어가 있습니다. 아주 따뜻합니다. 도윤이가 지금 저 안에서 지금 저랑 다른 이불 속에서 지금 말을 하고 있거든요. 제가 이따가 가면서 도윤이랑 만나주겠습니다. 이거는 2탄, 3탄, 4탄, 5탄까지 있습니다. 5탄까지 있을 수 있고 3탄까지 끝낼 수도 있고 2탄까지 끝낼 수도 있습니다. 자, 그럼 가봅시다. 지금 핸드폰이 후레쉬가 잘 돼요. 여기다 두도록 하죠. 그럼 바로 가보겠습니다. 도윤아! 도윤이 집은 오리가, 아우, 어우, 누나 인형 좀 치워줘.
나 왜? 나 왜? 나 왜 영상 보내? 영상.
아이, 그딴 거 필요 없고 빨리 인형이나 치워. 아우, 돈이, 아우, 인형 쌓였네요.
나 여기나 걔 어디야?
도윤이 지금 다른 집에 갔습니다. 도윤이 집 역시나 너무 캄캄하네요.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. 다시 들어와 줄 거예요. 역시 제자리가 최고입니다. 자, 여러분, 그럼 후레쉬를 들고 가보죠. 누나, 아이고, 다 이러다 눈 나빠져. 돈이 우리 좀 여기다 환영하는 것처럼 해주라. 도윤씨! 여기 도윤씨. 도윤씨 지금 놀고 있네요.
야, 난 그냥 연다 보는 거거든.
여러분, 저 지금 너무 좁습니다. 다시 돌아가죠. 그치. 길을 만들어 주고요. 후레쉬. 후레쉬는 가져왔습니다. 역시 여기 명당자리. 명당자리. 잠깐만요. 후레쉬는 여기다가 두기로 했죠. 좀 좁다. 넓을 줄 알았는데 좁네요. 여러분, 저 피곤하니까 오늘은 자고 내일 만납시다. 도훈아, 자. 안녕. 안녕, 여러분. 저 잘게요. 동굴에서 이불 동굴에서 자다니 정말 위대하다. 난 역시나 위대하군요. 그러면 빠빠.
몇 탄까지 있어 이거?
안녕. 3탄도 있을 수도 있고 5탄에서 끝낼 수도 있고. 클클클.
이게 무슨 소리야? 도윤아, 아까 그 소리 뭐야? 아까 우당탕, 잠깐, 후레쉬. 여기 뚫렸네? 도윤아, 너 왜 멀리 있어? 일로와, 일로와. 아, 연결해야지. 왜 연결 안 됐어? 야, 연결해!
안녕하세요.
야, 쳐. 잠깐만요. 삐빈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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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윤아, 아까 무슨 소리? 여러분. 오, 죄송합니다. 지금 저희가 아까 어떤 우당탕탕 소문이 일어나서 13분밖에 못하네. 여러분, 괜찮습니다. 도윤씨, 지금 뭐 하세요?
영상 보고 있죠.
같이 보시죠.
진짜 뼈뼈 뼈뼈.
보이나요? 나 이거 보여?
아니야, 안 보여. 뼈뼈 뼈뼈.
보여?
근데
여러분 그냥 하지 말죠.
뼈뼈.
잠깐 얼굴 좀 내밀고요. 오, 다시 들어. 여기 진짜 캄캄하니까 재밌네요. 그쵸, 도윤씨?
네, 네,
여러분 끄지 마세요. 아우, 도나 여기 엄청 밝아. 형 후레쉬 쓸 때.
보이면 안 돼.
도나, 오, 안 돼. 도나, 너가 이불에 좀 가까이. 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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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텐. 어? 자, 도훈이 집으로 들어가세요.
그요, 업그레이드 할 거야. 나 업그레이드 했죠.
야, 형아 비계. 무서워요. 위에다 두죠. 여러분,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 제 영상 찍을 때 중요하단 말이에요. 그래도 원래는 이거 후레쉬 안 켜면 요 정도거든요? 후레쉬를 켜면 요 정도예요. 그쵸? 엄청 차이 나죠?
네.
방구가 나오네.
너야, 나야, 야, 그거는 야, 가까이, 야, 나한테 떨어지면, 야, 떨어져봐, 나한테.
도윤아, 보여? 왜? 저 힘들. 도윤이야, 너무. 도윤씨?
그러면,
보이나요? 뭐 하는 거죠? 뭐 하는 거죠? 여러분 보십시오.
여러분 너무 무서워요. 야, 도나 장난치지 마. 야! 야, 너 때문에 후레쉬 다 켰. 여러분 아까 죄송합니다. 도나, 계속 장난치면 영상 중단한다.
중단이 뭐야?
중단? 영상은 다음부터 안 찍는다는 게. 저 이빨 빠졌어요.
찡!
자, 여러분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
응.
오늘 이야기만 많이 했어요. 잉, 아쉽다, 그치?
그래. 뚜루, 그러면 안녕히.
여러분, 그러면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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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